야, 5대5 한 번만 이기면 돼. 5대5. 근데 얘들아 이거 맞아? 아, 야, 두 번은 안 되지. 요씨. 플레이도 잘 안 보이고. 뻔해 임마 뻔해. 쉔이요? 쉔은 마딜이 메인이긴 한데 평타 위주라 물리 데미지도 들어오긴 들어오죠. 근데 일단 마딜이 메인이긴 해. 근데 딜교 확실히 빡세게 박으면은 맨날 CS 다 버려야 되긴 해. 우디르가 확실히 원거리 CS 챙길 수단이 없어가지고 나는 그래도 그냥 초반에 CS 못 먹는 거 거의 신경 안 쓰면서 게임하긴 해. 좀 나중에 몰아먹는 느낌. 나 근데 요즘에 모든 계정 팀운을 본캐로 다 몰아주는 느낌이야 뭔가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외모 얘기라뇨. 롤 실력입니다. 롤 실력! 은 농담이고, 예, 그냥 적어봤어요. 내 방제 내 맘대로 못해? 내 방인데. 아니야, 나 본캐로도 AP 많이 해요. 확실히 AP를 가야 킬각이 좀 야무지게 잡혀. 야, 근데 2kill 관여를 했는데 리신이랑 벨베스가 프리 둘 다 있네? 이거 내가 보기엔 초반에 프리 빠졌구나. 그래서 그런가 보다. 그렇지. 호도도도도도! 와! 그러게 말이야. 근데 또 쉔 W 있지 않았었나? 아우! 들어와 이 새끼야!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?
아, 블라디미르 몰랐는데? 아씨, 개까비. 야, 블라디가 있구나. 아, 쳐야지. 근데 이거 쇼부. 근데 괜찮아. 깨비. 중국이 참 1가구 그거지? 아, 근데 출산율로만 보면은 롤이 중국 1위가 맞긴 하네. 할만한데? 해보자. 아직 할만한데 왜 이렇게 멘탈이 약한 거야? 쭉가 쭉가 얘들아, 쭉가 쭉가 쭉가. 오, 빠져 빠져 빠져. We can win, man. Can win, bro. Can win. 유튜브 각인 것 같다고요? 아니야, 뭐 이거 내 생각에는 <laughs> 대사는 계속 올려. 얘네 멘탈 너무 약해. 그리고 뭐 1위가 나빠? 1위가 부끄러워? 아니잖아. 이거 이기겠는데? 야, 블라디 내가 죽일 수 있어. 일단 블라디 진입은 막았어요. 휴, 잠깐만, 이거 되나? 이거 보니까 조냐가 아니야. 나 지금 안 죽어. 절망이다, 절망. 1위는 그래도 하는 사람 멘탈이 좀 그나마 다 좋은 편이구나 그래도. 근데 좀 구조적으로 좀 열받긴 하겠다. 화는 나는데 분출할 수 없는 구조인 거 아니야. 롤은 그냥 분출하긴 하는데. 야, 야무지다니까요. 이게 캐리가 된다니까.
이 딜러를 죽일 수 있잖아. <clears throat> 이 RR로 딜러를 죽일 수 있는 메리트가 있거든요. 나이스. 사용도 받고요. 8명개 근데 적팀은 안 줄걸 열받아서. 와, 우디르 개날먹 사기챔이네 이거. 와, 우디르 이 새끼 점수 날먹하네 이러면서. 우디르 혐오가 심하거든 이거. 진짜 균열이 이런 게임에서는 좋죠. 그러니까 이게 탱템이면 원딜 방금 못 죽이는데 균열이니까 죽이잖아. 적팀 던진 거 한두 번 받아먹은 게 진짜 컸어. 무슨 배우들 모집하냐고. 사실 본대가 bottom 가고 내가 미드 쪽 가는 게 운영은 맞는데. 야, 왜 타워를 안 풀렸어? 오케이. 미치겠네. 얘들아, 강 좀 하자 근데. 나이스. 아, 쉬시고요. 에이드 봤다. 그러게요. 아니, 데스 스트랜딩 엔딩 봤는데 왜 안 왔어? 아, 근데 재밌더라. 데스 스트랜딩 엔딩 스토리가 되게 좋더라고요. 감동이었어. 야, 이게 CS가 근데 진짜 한 개도 안 탄다고? 이번에 아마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게임 패스 사가지고 뭐 할지 좀 고민해봤는데 콜옵 조금 고민 중에 있어요. 콜옵. 아트가 상대하기 쉽긴 쉬운데 부러뜨리기가 되게 어렵다. 아트야, 내가 살이면 답 없다 그랬지. 누가 나오래, 튀어나오래 누가. 아, 살이면 답 없다니까. 아트야, 살이라니까. 라면 사리로 들었어 살이라는 게? 어? 위 찍었다.
뭐 E는 언젠가 쓰니까 나쁘지 않아요. 여기서 Q를 찍었던 거보단 E를 찍었던 게 낫겠지. 잘못 찍었을 때. 순간 E를 써야겠다 생각했는데 E를 찍어버렸네. 가끔 이러더라 뇌 꼬여서. 또 비볐다 그래도 괜찮다 이러면. 지금 E nerf 안 된 상태긴 해요. E 두 개 찍어서. 지금 현재 E nerf 안 된 상태. 강제로 그렇게 만들었음. 두 개 찍어가지고. 아, 실수로 두 개 찍었어. 조금 아쉽네 이거는. 내가 해볼게 얘들아. 근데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진짜. 화이팅 하자. 의외로 나쁘지 않은데 막 터지지가 않는데. 그리고 되게 마스터 애들이라서 무시했는데 마스터 애들이라 겸손해. 플레이가 전혀 오만하지 않아요 이놈들 이거. 전혀 플레이가 오만하지가 않아. 뭐라고? 아파요. 이건가? 야, 아까 배운 거 진짜 야무지게 썼다 이거. 와, 지르는데 그죠? 야, 이거 바로 썼다 이거. 야, 이거 각 너무 잘 봤는데 그지? 야, 나 방금 좀 챌린저 같았다. 이거지. 우디르 조냐 요즘에는 좀 애매해요. 요즘엔 좀 애매한 것 같아. 삼신기랑 잘 어울리는 템이 아니야 조냐가. 조냐는 딜 우디르랑 좀 어울려요. 아우 잠깐만. 미안해. 아 쏘리 얘들아. 아 잠깐만. 아트큐에 야소공이 나가는구나. 아 나 텔포 있긴 해. 그냥 어그로 적당히 빼다 빠질라 그랬는데 아 이거 야소공이 나가는구나. 나 이거 야소공 생각을 전혀 못했어. 이거 아닌데? 이건 괜찮아. 이것도 괜찮은데? 야 너무 좋은데 얘들아. 야 이번 판 좋았는데? 약간 내가 근데 얘네를 믿지 못했나? 내가 오히려 실수해 이번엔 또. 마스터 형님들이 잘하셔. 사이드라인 하나 맞고 미드 붙을게요 나.
나 바론인데? 아, 이거 자크 하나 쓰면은 3대1 이겼는데 끝낼 수 있냐 이거? 아, 좀 못했다 이거. 플래시로 뭐 하나만 피하거나 좀 그 CC 좀만 덜 절었어도. 아, 하지마. 와, 개까비. 끝낼만한데 이거? 못 끝내나? 그러게 마스터라고 무시했던 과거에 나 반성해. 리신 안정감 있네. 이분하네요 리신. 오야, 죽으면 되냐 이거? 나 가고 있어. 아, 잠깐만. 야, 코르키야. 그리고 노틸도 그냥 안 망설였으면 끝냈을 수 있었는데 아쉽다. 그냥 야, 5대5 한 번만 이기면 돼. 5대5. 뭐야? 근데 얘들아 이거 맞아? 아, 야, 두 번은 안 되지. 휴, 두 번은 안 되지 이 새끼들아. 두 번은. 어? 휴, 빡셌다. 야, 이걸 이기네. 재밌네 롤. 멕시코. 신발 사서 그냥 top 걸어가자. 될 것 같은데 그냥. 여기서 텔포 빠지는 건 좀 많이 아쉽긴 해. 신발 안 샀으면은 애매했는데 신발 사면 좀 여유롭게 다 할 것 같아요. 안 샀으면은 조금 애매했을 것 같아. 조금. 먹을 수도 있고 못 먹을 수도 있고. 근데 신발을 사면 무조건 먹는 거리. 저거요? 저거 나는 좀 구리다고 보긴 해. 메리트를 잘 모르겠어. 라인전 센 것도 애매하게 세고 뭐 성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sitting도 애매하게 좋아.
아, 저 뭐 대포 다 놓치는 사람은 아닙니다. 자주 놓치는 건 맞지만 근데 문제는 서스가 이번 턴 피턴이라는 건데 나도 인지하고 있긴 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보면 아시겠지만 우디르로 카르마 라인전이 진짜 안 어려워요. 헤르메스 가도 괜찮고 버디버디 가도 괜찮겠다. 헤르메스 가는 게 낫겠지. CC 많으니까. 아니다, 버디버디가 맞겠다. CC가 그래봤자 갈리오 정도다. 그죠? 많이 잃었냐고요? 이 계정 그렇게 많이 안 돌려가지고 그렇게 많이 잃진 않았을걸요? 근데 게임 내용이 그냥 말이 안 되긴 하네 뭔가 싶어요. 아, 이렇게 15까지는 아닌 것 같긴 해. 와, 코르키 왜 이렇게 세? 야, 저 핵탄두에 죽어버렸네. 오, 나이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조졌네. 아, 조졌네, 이거는. 이 게임 그냥 구도 보니까 캐리 안 되겠는데. 그냥 교전을 안 해야 되는데, 지금 보니까. 교전 아예 답이 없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얘네 지금 양쪽 다 사이드가 안 되거든요. 카르마도 사이드 약하고 갈리오도 사이드 약한 편이라, 심지어 정글도 카서스고 서포터도 그 소라카 같은 거라 얘네 지금 막 뭐 CC를 걸어가지고 사이드 죽일 방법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좀 사이드를 깊게 가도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상황에서 3코어 나오면 진짜 안 죽을 듯. 교전 끼지 말고 사이드 가요. 그래서 성장 보자, 성장. 이 게임 그냥 시간 빵개인 거에서 답 나오긴 했어. 내 할 거만 하면 돼. 적팀도 똑같아, 애들 하는 거. 이것도 그냥 bottom 미는 게 정답이긴 했는데. 아.
적당히 성장 올라오고 싸우면 이긴다는 마인드로 하는 게 맞아요. 이런 게임은. 뭔가 교전 보는데 우리도 못하고 적팀도 못하는 것 같아. 뭔가 서로 템포를 못 따라오는 느낌 들면은 판단 좋아. 어차피 필요 없어.
제압되었습니다.
그러면은 그냥 뭔가 막 끌려다닐 필요 없이 내 할 거 하세요. 내 성장하고 나만 잘 크면 이긴다 마인드로 게임하면 돼. 이렇게 안 죽을 정도까지 성장하면 돼요. 적조합이 좋은 편은 아니라서 AP도 많고. 이거는 게임 끝내는 거보다 일단 쌍옥재기하고 bottom 쪽 보죠. 마찬가지로 뭐 독사 갈 만한 상황이 적팀이 안 나오니까 여기서도 그냥 새벽심장 가는 것도 좋은데 AP 많으니까 마방 올릴게요. 작쇼가 좀 제일 좋아 보입니다. 여기서 뭐 작쇼나 그냥 작쇼까지 안 가고 포온에까지 가도 괜찮아요. 게임에서는 마방만 올리면 이기는 게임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방어력이 낮은 편이라 작쇼 가는 것도 괜찮긴 하겠다. 이렇게 맞췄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GG? 그냥 진짜 할 것만 하면 알아서 이기죠. 굳이 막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. 진짜 그냥 할 것만 하면 이깁니다. 우디르 카르마도 그리고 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라인전 쉽죠? 이게 그냥 진짜 쉬워요. 카르마가 뭐 착취를 가도 기분 나쁜 거지 카르마가 우디르 죽일 딜이 없어. 근데 우디르는 카르마를 죽일 수 있는 딜이 나와요. 놀랍게도 나옵니다. 그래가지고 라인전이 되게 편한 편. 그냥 카르마 무시하고 라클도 되고.